전립선은 당연히 남성한테만 있는 조직이고 그 위치를 약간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위치는 그림 같은 거 띄워주나요? 여기 방광이 있고 요도가 있습니다. 소변이 내려오는 길이죠. 남자 같은 경우는 페니스가 있기 때문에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요도가 방광에서부터 쭉 내려오게 돼요. 방광에 그리고 이제 요도에 거기 내려오는 공간에 수도꼭지처럼 이렇게 감싸고 있는 조그마한 조직이 있는데 이 부분이 전립선입니다. 보통의 경우에 전립선이 회음부 안쪽에 깊숙이 있거든요. 그 조직이 우리가 남자 같은 경우는 사정을 할 때 전립선 뒤쪽에 있는 정낭 그리고 전립선액이 합쳐져서 정액으로 대부분 구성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러니까 배뇨와 생식에 관련된 남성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립선에 생길 수 있는 질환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전립선염이라고 우리가 지칭을 할 수가 있고, 또 전립선이 커지면은 전립선 비대증, 그리고 전립선에 암이 생기면 그걸 전립선암이라고 하죠. 질환이 굉장히 복잡해요. 다 단순하진 않습니다. 전립선염이라든지 전립선 비대증 이런 부분도 깊게 파고들면은 굉장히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전립선염 같은 경우도 이게 급성인지 아니면은 만성인지, 그리고 이게 세균 때문에 생긴 전립선의 염증인지 아니면은 어, 세균 때문에가 아닌 비세균성 염증인지 어, 그런 분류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세균성 만성 전립선염 중에 일부는 특히 이제 균 감염이 아니고 어, 골반이 과한 긴장을 하고 있게 되면은요, 우리 몸이라든지 신경이 굉장히 또 예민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반 저근이라고 하는 여기 안쪽에 어, 남자 같은 경우는 요도랑 그리고 항문 사이에 그 회음부 공간, 거기에 근육을 좀 이완을 하는 운동, 이를테면은 이완에 더 중점을 둔 케겔 운동 같은 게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은 사실은 단순히 전립선이 커지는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전립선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 경우에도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혹은 전립선이 굉장히 큰 경우에도 증상을 호소하시지 않는 분들도 더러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전립선염에 대한 치료는 어떤 것이 있느냐, 그리고 이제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치료는 어떤 것이 있느냐 라고 물으면 굉장히 한마디로 답하기는 어렵습니다.
일단 정확한 진단부터가 필요하고요. 이게 세균성이냐 아니면은 세균 때문이 아니냐에 따라서도 치료가 달라질 수가 있고요. 이를테면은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세균 때문에 전립선염이 발생한 경우 그냥 세균을 우리 몸에서 없애는 치료를 하면 될 테니까 항생제를 생각을 먼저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전립선염 때문에 생기는 통증을 조절하기 위해서 진통제라든지 혹은 전립선이 비대해지면서 염증 때문에 비대해지면서 생겼을 증상을 좀 완화하기 위해서 전립선 요도를 좀 넓혀주는 그런 특정적인 약을 쓴다든지 하는 게 치료가 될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전립선 비대증의 치료에 대해서 약물 치료를 또 말씀을 드린다면은요. 약도 굉장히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까도 살짝 언급했던 전립선 요도 부분을 살짝을 넓혀주는 그런 신경적인 약물인데요. 뭐 그렇다고 해서 크게 부담이 되는 그런 약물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립선 비대증으로 병원을 찾으면은 가장 쉽게 처방을 받는 그런 약들입니다. 밤에 보통 복약을 하게 되고요. 이런 약들은 고령 환자분들이 복약을 하셨을 때 기립성 저혈압, 약간 어지러움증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야기를 할 수가 있고, 또 사정액이 거꾸로 분출이, 방광으로 거꾸로 분출이 되는 역행성 사정을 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먼저 이제 그 인지를 하시고 계셔야지 뭐 놀라는 부분이 없으실 거고요. 사실은 그게 대부분에서는 크게 느껴지진 않는 부작용이지만 이제 그것 때문에 가끔 놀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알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약들로 먼저 이제 방광 아래쪽에 있는 전립선 요도 조임근을 넓혀서 좀 소변 보시는 거를 좀 원활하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씨알리스라고 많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씨알리스 하면 이제 발기부전제 치료제 아니냐 하는데, 최근에는 이 저용량의 씨알리스가 발기부전뿐만 아니고 전립선 비대증에도 어, 그런 증상 개선에도 많은 효과가 있다라는 보고들이 많이 나와서 가이드라인에도 어, 등재가 된 상태입니다. 다 아쉬운 거는 이게 그 전립선 비대증 치료 목적으로 아직 보험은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약값이 조금은 약간은 다른 약들에 비해서는 보험 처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비쌀 수는 있는데, 어, 일석이조인 약이기 때문에 뭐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약 카테고리로는 우리가 탈모약으로도 알고 있는 그런 약 성분들이 있는데, 알파 환원제 억제제라고 하는 그런 카테고리의 약들이에요. 전립선에 우리가 남성 호르몬에 영향을 받는 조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남성 호르몬이 조금 더 강한 남성 호르몬 파이브 에이치티라는 강한 남성 호르몬으로 치환이 되게 됩니다. 이 과정을 막아주는 약이에요. 그러니까 좀 복잡하지만 전립선의 크기를 줄여주는 약이라고 결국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한 남성 호르몬이 치환되는 걸 억제를 하면서 탈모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살짝은 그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리비도의 저하, 아, 그리고 성기능의 저하도 일부의 환자에서는 야기를 할 수가 있는 약이기도 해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
조금 더 볼륨이 큰 전립선 같은 경우는 잘라내서 넓혀주는 그런 시술로 진행을 하는 게 답입니다. 요즘에 우리가 이제 많이 할 수 있는 아쿠아블레이션, 특히 저희 병원에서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보면은 굉장히 이득이 큰 시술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기존에는 전립선 안쪽에서 이거를 이제 굴삭기로 파내듯이 전기 결찰로 다 이렇게 긁어내거나 아니면은 레이저로 이렇게 벗겨내는 그런 시술을 했거든요. 아쿠아블레이션은 물로 전립선 안쪽에서, 요도 안쪽에 전립선 쪽을 향해서 강한 물줄기를 쏘는 겁니다. 신경이라든지 혈관 조직을 최대한 보존을 하면서 안전하게 안쪽 조직을 쫙 단순하게 벗겨낼 수가 있는 건데요. 요거는 정교한 기계를 통해서 우리가 초음파로 설정을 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전립선을 워터젯으로 깎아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또 정확하고 깔끔한 시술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이 시술을 보고 또 이제 환자들의 예후를 봤을 때, 예후는 여기서 이제 경과를 봤을 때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단점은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전립선 크기가 굉장히 큰 경우, 이를테면 백오십 그램 이상이라거나 그런 경우엔 이 아쿠아블레이션을 사용하는 데는 제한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뭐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일단은 전문의와 상의를 해보시고 시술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로리프트는 우리가 전립선 크기가 많이 크지 않을 때, 보통 저는 팔십 그램 이하일 때 환자분들한테 옵션으로 권고를 하긴 하는데, 어, 요런 장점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시술에 비해서 사정장애가 조금 적은 느낌, 그리고 실제적으로 데이터로 나와 있는 부분도 그렇고요. 이걸 전립선을 잘라내거나 지지거나 혹은 괴사를 시키거나 하는 게 아니고 옆으로 커튼처럼 특수한 재질의, 어, 실로 옆으로 걸어 놓는 거기 때문에 회복도 빠릅니다. 당일날 수술을 하시고, 어, 퇴원하시고, 어, 그렇게 하는 정도로 회복이 빠른 편이고요. 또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에서 이 출혈이 굉장히 적습니다. 전립선을 직접 깎는 거라든지 그런 게 아니고 안쪽에 구멍 살짝 내고 실로 묶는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환자분들이 간단하게 상대적으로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성 관련해 가지고 발기라든지 또 이제 성감에 관련된 신경들이 전립선 주변을 이렇게 쭉 감싸거나 그 아래쪽으로 타고 들어가요. 아마 그래서 이 시술 이후에 좀 그런 부분에서 성기능 저하라든지 성만족도가 좀 떨어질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론상으로는 그게 크게 막 엄청 많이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그리고 영향을 준다고 해도 일정 기간 이후에는 회복이 되는 경우도 또 많고요. 근데 아마 그런 부분은 있을 거예요. 사실 이 전립선 시술을 하시는 대부분의 경우에 고령 환자들입니다. 보통 전립선 비대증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많이 생기는 질환이라고도 하잖아요. 보통은 육십 대 이후 그리고 이제 칠십 대가량에서 이 시술을 받는 분들이 제일 빈번하고요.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기에도 나이가 들면서 그 aging curve가 오면 또 성기능도 좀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그런, 그런 부분들이 겹치면서 좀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기는 해요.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영향이 조금은 있을 수 있지만 결정적으로 그것 때문에 완전히 이를테면 우리가 고자가 된다거나 그런 건 아니라고 볼 수 있으니 안심을 하셔도 될 것 같고, 더 구체적으로는 시술에 대한 여러 가지 전립선 시술에 따라서 수술에 따라서 그 영향이 조금 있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특히 적을 수 있는 시술도 있으니 그거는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유로리프트 그리고 워터젯을 이용한 아쿠아블레이션, 이 두 시술은요, 그런 성기능 저하에 가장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전립선 비대증이라든지 전립선 염증은 가장 흔하게 배뇨 증상과 관련해서 병원을 찾아오시죠. 소변이 자주 마렵다, 혹은 이제 소변을 보고 나서도 조금 소변이 남은 것 같다, 소변을 보려고 할 때 힘을 줘야 된다든지 소변이 두 갈래로 갈려져서 나온다, 아, 뭐 이런 증상이 대표적일 수가 있겠고, 소변을 참다 못해서 막 지리게 된다, 혹은 너무 급박뇨라고 하는 증상처럼 갑자기 마려서 화장실로 뛰쳐가게 된다, 이런 거는 좀 방광 기능의 장애와도 연관이 있지만 전립선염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진행이 되면서도 있을 수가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요도염이 있을 때도, 성병이 있을 때도 비슷한 증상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방광의 저장 증상 그리고 전립선으로 인해서 소변 나오는 출구가 막혀서 나오게 되는, 생기게 되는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전립선과 연관이 되어 있는 증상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전문의와 이런 증상에 대해서 상담을 해보시고 이 증상에 따라서 알맞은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